아나궁 오리사궁 신캐궁 메르시궁 테스트 가능한가요?
아, 테스트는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버워치 신규 캐릭터 Baptiste 힐러 포지션으로 나왔고요. 지금부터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동기. 나는 아까 이거 했을 때 좀 많이 놀랐어요. 이거 컨트롤 누르고 있다가 점프하면은 이게 돼. 이게 근데 힐러가 이런 게 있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힐러가 원래 자리가 제일 중요한데 힐러 입장에서는 보통 이런 데 절대 못 가잖아. 겐지나 위도우나 파라나 뭐 이렇게 이동기 있는 딜러들이나 그런 데만 갈 수 있는데 이게 좀 많이 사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요, 너프 할 때. 그리고 총알 쏠 때 3연발? 한 번 누르면은 3발씩 나갑니다. 근데 이게 또 변수지. 힐러로서 딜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걸 준 것 같아. 근데 잘 쏘는 사람들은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맥크리나 이런 애들은 데미지도 세. 지금 이게 딜러고 이게 힐이란 거 아니야? 이게 그거 아니에요? 스플래시 힐? 그러니까 두 명 다 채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그 다음에 지금 총알이 공격 총알, 힐 총알 따로 있는데 이거를 장전하면 둘 다 채워진다는 거 아님? 와, 이건 진짜 개사기다. 그 다음에 쉬프트가 뭐지? 쉬프트 설명을 읽고 와야 되겠네. 설명 어떻게 보냐? 나 F1이 왜 인사냐?
반갑다.
F1이 인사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야? 계속 힐 주네? 근데 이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냥 뭔가 급할 때 광역 150 힐? 오, 개사기인데? 아니 이거 너무 사기잖아. 그 다음 이 스킬, 이게 이렇게 쓰면은 아, 던지는 거네. 이게 말이 많잖아 지금. 이 스킬이 아, 딱 2피 이상은 안 단다 이거지. 지속시간 8초. 근데 쿨 타임이 긴 게 아니야. 약간 긴 거라고 느낄 수 있는데, 왜냐면은 이게 지속할 때도 쿨 타임이 줄어요. 약간 윈스턴 방벽 같은 거거든? 옛날에 윈스턴 방벽이 한 번 쓰면 깨질 때까지 그 쿨 타임이 안 줄었어.
불사장치 작동 중지.
그래가지고 그때 윈스턴 쓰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었어. 미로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스킬이 써지는 와중에도 쿨 타임이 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다 깨지고 나서 쿨 타임 주는 거 아니니까. 그 다음 궁 이렇게 깔면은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거야? 총알이?
와, 와, 잠깐만. 아니, 캐릭터가 너무 어려운데? 할 일이 너무 많은 캐릭터인데 얘는? 그러니까 봐봐, 한타가 만약에 두 군데 일어나고 있어. 힐 주고 살리고 힐 주고 살리고 힐 주고 힐 주고 그 다음에 궁까지 걸어주면은 잡는 것도 해. 얘 너무 어려운데? 그리고 약간 총알도 반동이 있어. 오버워치에 반동 있는 캐릭터가 거의 없는데 헤드를 세대를 치기가 쉽나 멀리서? 약간 어려운데 나 지금? 멀리 있으면은 올라가잖아, 그지? 아, 반동 잡아야 되네. 이렇게 무조건 잡아야 되네. 궁 쓰면 힐도 2배라고요? 무조건 이걸 통과해야 되는 거지. 방향은 상관없고. 야, 이거 솔저보다 좋은데? 아니, 솔저는 이런 거 못하잖아. <laughs> 아니, 솔저는 대체 뭐지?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상대는 라자. 우리는 브리기테 대신에 이걸 넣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지금 왜 이리 빨라?
개사기.
윈디자 윈디자. 상대 주방 없다, 주방 없어. 나 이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디바 브리볼래 브리볼래 브리볼래.
힐킴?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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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오케이, 확인.
브리필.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오른쪽 힐이었지? 미안, 미안. 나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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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윈스턴 반피 아래.
야, 디바 개피.
힐 주는 거 까먹고 있었어. 힐러인지 까먹었었어. 미안해.
아깝다 이거.
자리야 보자.
죄송, 죄송. 이 키도 있었는데.
메인탱이나 저기 윈스나 브리기테부터 먼저 부자라 그러고. 어디 갈까요, 왼쪽?
왼쪽으로 go, 왼쪽으로 go. 나 E 있음. 윈스턴한테 써줄게 이거.
도현이 저.
다 들어왔거든.
윈스턴.
상대 주는 거 없다.
우리 무적, 우리 무적, 우리 무적.
바로 하나 잘렸다. 디바 부자야, 디바 부자.
야, 개사기인데? 우리 안 죽어. 우리 지워짐?
여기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선초월, 선초월. 아, 진짜.
나 궁 없어. 나 E 없어.
지금이에요. 안돼.
야, 3-3이야. 나 궁도 킬게.
선초월, 선초월. 저기 주방.
아, 라인 터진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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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여기 주방 없다, 주방 없다, 방밀 없다.
잠깐만. 낙사 실화냐?
브리기테 보자, 브리기테 보자.
와, 나 안 죽었네.
아, 미안, 미안. 아, 이거
야, 잠깐만.
저 맵이 이거 먹히고 시작해서 좀 애매하거든?
잠깐만. 잠깐만. 저기 왜 이렇게 잘해? 야, 우리 메인탱도 그마야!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메인탱 차이가 아니야. 들어가자, 자란 들어가자, 자란 들어가자. 나 비트 다시 비트 푼다.
오케이, 오케이.
비트 못 받았다, 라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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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E도 있음. 나 E도 있음.
브리필이야, 브리필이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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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디바, 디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나이스, 이거 개 좋다.
야! 자탄 버텼다.
나이스, 이거 잘 붙었거든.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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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야야야야야, 윈드 부자야, 윈드 부자야, 윈드 부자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힐 좀, 힐 좀.
포커싱 콜 말해줄래? 부자 콜 좀 말해줄래?
바로 앞에 왔다.
야타컷, 야타컷. 초월 킬게.
나이스, 나이스 자타.
오케이, 루시오, 루시오, 룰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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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브리기테 부좋아, 브리기테 부좋아, 브리기테 부좋아. 컷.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이거 버틴다.
와.
아, 라인인데
근데 너무 어렵다. 캐릭터가 진짜 개어려워. 이거 싸울 때 이거 깨려고 하는 애 먼저 포커싱 하자.
힐 온다, 힐 온다.
윈스턴 먼저 라인 먼저 잡자. 라인 먼저.
오케이, 오케이.
부조화 라인 넣고.
라인 부조화 달아줘.
라인 부좋아 넣을게요.
라인 부조화 고정, 라인 부조화 고정.
오케이, 오케이.
우리 라인한테 조화 달아줘요. 우리 라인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확인.
자방 없다, 저기 자방 없다, 자방 없다. 주방 다 빠졌어.
괜찮, 괜찮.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뭐야! 좋아! <laughs> 괜찮, 괜찮, 괜찮.
이거.
와, 망치 월클이었어.
괜찮, 괜찮, 괜찮아.
송하나 잡지마, 송하나 잡지마, 잡지마.
괜찮아.
야.
비트 쓴 루시우 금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와, 망치.
슈치.
비트 쓴 루시우 금하지만 괜찮아요.
와, 월클 망치, 월클.
나 궁 있음? 우리 절대 안 죽음? 궁 키고 싸우자. 궁 키고 싸우자.
부좋아, 라인 부좋아.
싸워, 싸워, 싸워.
아, 저기 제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나 궁 있음, 나 있음, 나 있음.
라인 컷, 라인 컷.
와!
뭐야?
밀렸어, 밀렸어.
아,
이 깨진 게 아니라 다 밀린 것 같은데? 저쪽
야, 누가 밀었지?
와, 찐
루시우가 밀었는데? 야, 이거 그냥 이 먼저 깔고 미리 싸우자. 거점 가서.
오케이, 오른쪽 바로 가자.
걔네 붙으면 내 있을 테니까 그 이 안에서 안에 있는 애 먼저 포커싱 하자. 거점.
예, 딜라인 보면서.
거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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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른쪽 들어와, 오른쪽 들어와.
들어가자, 거점 들어가자, 라인님. 거점 들어가자. 저기 주방 없다, 자방 없다, 자방 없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우리 주방 자방 다 빠졌어.
붙었어, 붙었어.
야, 나 붙어있어.
싸울게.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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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이거 라인 없어가지고 할만하거든. 천천히, 천천히.
할만함, 할만함, 할만함. 저쪽 라인 없음.
주방 없다.
자리야 자방 없다, 자리야 자방 없다.
자, 디디디디디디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브리트
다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부터 달아줘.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부좋아.
자자자자자자자.
야, 됐다! 됐다! 됐다!
다정리 가자.
나 궁 돌았어. 나 궁 썼어.
렛츠
뭐야?
2층 온다.
떨어지면 E 쓰고 다시 덮치자. 이번 턴에 자탄 써도 됨?
초월 찼어, 초월 찼어.
라인 떨어졌다, 라인 떨어졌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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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주방 없다, 주방
주방 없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라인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인 컷.
나이스 망치.
와, 개 좋다, 야.
쿵쿵쿵쿵쿵쿵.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자리야 부좋아.
컷 컷.
나 궁돔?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나 궁돔?
개아래 개아래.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루시오 부좋아.
룰루룰루.
나 궁돔?
나이스. 자자하자, 자자. 안 먹히면 돼요.
초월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거 자탄 있어, 자탄.
자자, 오케이. 자자, 오케이.
2층, 2층.
저희 불리할 쪽으로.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자탄 써도 돼요?
셀프 없다, 셀프 없다.
아, 나 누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나 거점에서 비비다 비빌게.
빤스런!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님, 제발.
우리 라인 형 뇌절 심한데?
아니, 월클 너무 월클이었어 방금.
<laughs> 잠깐만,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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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고고고고고고.
루시오 부좋아, 루시오 부좋아.
가자, 가자, 가자.
루시우 개피, 짤짤짤짤짤.
바로 거점, 바로 거점.
고고고고고고고.
야, 이거 정리해, 정리해. 이거 루시 없잖아, 쟤네.
야타컷, 야타컷.
나이스, 나이스.
라인 케어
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이거 제 막턴이 이거 길게 길게 두 턴 마지막 한 턴.
아니야, 막턴 할 것 같아.
라인 지금 살아.
막턴 될 수 있을 것 같아. 자탄 자폭.
자탄 안 먹히고 자폭 도니까 자자하자 자자하자 자자.
자폭 쳐야 돼. 이거 망치 막아야 돼요.
다 불사.
선초월 선초월 선초월. 이거 형 뒤까지 켜줘. 상 건전이. 네, 쟤는 쓸 셀프 없고.
펄 켰어.
일단 초월. 오케이.
우리도 걸어줘. 쟤는 주방자방 더 없다.
나이스!
나이스. 라인 없다, 라인 없다.
일단 이 아끼는 중. 야, 이 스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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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이스. 어? 왜 밀리지?
젠야타 컷, 젠야타.
이거 지는 거 아닌데? 왜? 왜?
이거 왜 져? 왜 졌지?
좀 말 좀 해봐!
아, 너무 아까운데.
예.
아, 잠깐만.
잘 왔는데 우리 합이 안 맞았어.
아니야, 내가 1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어, 여태까지.
아, 씨발, 솔직히 나 진짜 망토에 존나 잘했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떨궜는데.
아니다. 이거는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아, 그니까 1을 우리 팀원한테 써야 되는데 내가 자폭을 가뒀어, 2로. 그러니까 내가 1을 잘못 쓴 게 내가 1을 호빵으로 생각하고 있었어, 여태까지. 근데 우리 팀을 가둔, 그러니까 호빵으로 상대 자폭을 막 감싸면 안 되고 우리 팀원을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내 잘못이야.
얘네 자방 없다.
죽기 직전 쓴다?
주방 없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라인 보자.
내가 살려줄게.
얘네 중 뭐니죠?
그냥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상대 부조화야.
나 이거 우리 야, 주방
썼다, 썼다, 썼다.
라인 부좋아 풀렸다.
없어요, 주방.
디바 부좋아 깼다.
살리는 중.
다 밀었어, 오른쪽 거 다 밀었어. 라인 볼래요?
나이스. 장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 힐할게 그냥.
석이야, 이게 석이야. 다 정리하자, 다 정리하자.
됐다.
나이스, 나이스.
캐릭터 약간 이해했어. 캐릭터 이해했어. 개사기야 이거.
오케이.
딜을 아예 넣으면 안 되겠네.
이해하면 끝나는 거야, 이제.
궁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부좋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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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자방 없다, 자방 없다.
앞으로, 앞으로.
아, 근데 이거
야, 이거 힐량 미쳤어. 안 죽어 니네. 안 죽어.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라인.
살렸어, 살렸어.
아, 차?
와, 루시오 죽었다.
좋네? 아, 누가 엎쳤겠는데, 방금?
아이고.
야, 자리야 볼래? 자리야. 자리야 밖에 있다.
절대 안 물려.
자리야 밖에 있다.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안 죽어, 안 죽어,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디바로 논스톱 터졌다.
안 죽어.
자리야, 자리야. 이거 빨리 도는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우리 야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와, 이거.
와!
이거 포커싱이 안 되는데? 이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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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송 하나 부좋아, 송 하나 부좋아. 컷.
정리해봐. 루시오 정리해봐.
루슈 필이야, 루슈 필. 아, 브리기테 이 받았다. 브리기테보다 안 좋은 것 같아. 아, 파이팅.
아, 쟤네 막턴이다. 이거 우리 스노우볼 잘 굴려야 돼요.
선초월, 선초월.
선초월하고 망치 채워가지고 망치로 한번 더 해야 돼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무조건 라인 쪽으로.
쟤네 주방 없다.
살렸어. 아, 초월 쓰면 안 돼. 이거 초월 쓰면 안 돼, 여기다가.
야, 송하나 커, 송하나 커, 송하나 커, 송하나
있으면 안 돼?
아, 이걸 말을 안 했다.
커. 야, 자리야 셀프 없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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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셀프 없다. 밀었어, 밀었어. 브리 보자, 브리
라인 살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살리는 중.
라인 부조화.
브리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주방 없다 저기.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자자자자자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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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자리야.
라인 컷.
나이스.
젠젠젠.
상대가 자탄 쓰면은 잡아, 잡아.
야, 디바 메카콩 나이스 포커싱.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이거 살려주자, 형 살려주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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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이거. 송하나 잡아봐요. 송하나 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망치
라인 개피
라인 보자.
조심, 망치 조심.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라인 짤.
브리 부조화, 브리 부조화.
불이 잡는 중. 불이, 불이, 불이.
우리 주방 없다, 주방 없다.
브리 개피.
브리개피 브리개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뭐 이게 왜 안 먹혀?
젠젠젠젠젠젠젠젠.
할만해, 할만해.
와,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자자.
와.
와 이거 완벽히 이해한 거예요 이러면.
나이스.
1라 했는데 힐량 나 지금 9000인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우리 팀 대부분은 살려서 돌아오는
야타 힐 몇이에요?
저 힐 7800이요.
편이긴 한데
와, 야타보다 높다.
하나, 하나, 하나 왼쪽.
디바 추고.
어?
와, 적팀이 존나 잘하는데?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쭉 그냥 내가 E 쓰면은 거기 안에서 무적이니까 나가지 말고 거기 안에서 두드려 패.
야타도 거기 안에 있어도 돼요?
아, 야타도 거기 안에 있어야 돼. 다.
아, 그래?
무조건. 그냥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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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이속 키고 덮쳐? 덮치라 했어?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덮치라 했어?
저기 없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오케이, 자리 먹었다. 자리 먹었다. 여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주방 없어요, 주방 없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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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라인 개피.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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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하나 돌았다, 하나 돌았다.
라인 밀었어, 라인 밀었어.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야, 자리야 볼래요? 자리야 볼래, 라인이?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이속이야, 이속이야.
나이스. 된다.
와.
그러면 다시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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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최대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똑같이, 똑같이
나 이 없어.
내려가서, 내려가서.
아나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래, 먹어봐.
라인컷, 라인컷.
이속이야, 이속이야. 브리 밑에, 브리필, 브리필.
브리기테 보자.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나 힐 밴, 나 힐 밴, 나 힐 밴,
안 죽어, 안 죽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죽어.
아나 보는
힐 밴, 다다다다다다다. 다 정면, 다 정면, 다 정면.
아나 컷.
룰룰룰룰룰룰룰룰룰.
안에 들어와, 안에 들어와, 안에 들어와서.
룰룰룰룰룰룰. 무싱.
나이스.
디바 공 채워봐.
아, 이거 상대 PT밖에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탄만 써도 돼. 나 궁 쓸 테니까.
저 안 쓸게요.
자탄 해보고 이거 헐 해보고 써줘요.
자,
자탄 바뀌면 초월 쓰지 말고 이거 부서지면 초월 써요.
라인 밀어놨어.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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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
현재.
나 비트 할만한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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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궁 쓸게, 궁 쓸게. 싸워, 싸워, 싸워.
라인 부좋아. 좋아, 풀렸다. 다시 라인 부좋아.
예.
아, 힐 밴. 뒤에 하나.
루시오 나왔어, 루시오 나왔어, 루시오 필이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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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루시오 이맞다, 루시오 이맞다. 자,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아, 누웠다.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들어와.
안에 있으면 돼, 안에 있으면 돼.
들어와!
아,
나 어그로 끌게,
아, 진짜.
반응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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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했어.
야, 이거 라인 가능한가?
점프.
깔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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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묶였다, 나 묶였다.
안쪽, 아, 초월.
철 써야 돼.
에, 이거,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아, 못됐다.
아, 이거 초월 쓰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아깝다, 이거. 아.
라인 부조한데.
까비, 까비.
미안, 이거.
할만하긴 한데, 뭔가 아쉽다.
아, 근데 상대가 너무 잘해. 상대가 너무 잘해.
도현님 힐 몇이에요?
저 힐 16,000 이제.
아, 야타랑 힐량 비슷하네.